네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, 서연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또 분식, 아니, 분식이래. 한식 특집을 하려고 하는데요. 오늘 한식 특집은요, 어묵볶음이에요. 음, 요즘 볶음만 하네요. 네, 아무튼 준비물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종이판, 이쑤시개, 그리고 물감, 이거 이건 황토색이고요. 접시, 이거 천점으로 만드는데, 만들었는데요. 잘 안 만들어졌어요. 그리고 어묵, 어묵 토핑, 제가 급하게 만들어가지고요. 아직 담지를 못했어요. 그래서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팥토핑, 어, 어, 죄송합니다. 당근 토핑, 양파 토핑, 이렇게, 아, 그리고 물풀입니다. 물풀이 필요합니다. 네, 그러면 <clears throat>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제가 쓰는 물풀은 <clears throat> 레진 대신 쓰는 거예요. 레진 대신, 어, 레진을, 레진이나 뭐 그런 게 필요할 때 물풀 아니면 레진 쓰시면 돼요. 둘 중에 하나거든요. 네, 제가 옆에 동생이 있어서요. 좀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. 네, 그러면 여기에다가 물풀을, 물풀을 어, 거의 요만큼만 놓아주세요. 그리고 이것도 저번 고기볶음처럼 옆에다가 따로 물감을 놔주세요. 조금만, 조금만 놔주세요.
그 다음에 이쑤시개 있죠? 이쑤시개로 해서 섞어주세요. 물풀 같은 경우 제가 레진이 없거든요. 그래서 물풀을 사용하는데 물풀을 너무 빨리 돌려주시면, 아니, 너무 빨리 저어서 섞어주시면 여기 뭉쳐요, 이게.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 점 조심해서 쓰시길 바라고요. 너무 진하게 해주시면 안 돼요. 왜냐면 이게 너무 볶음이기 때문에. 이 정도만, 이 정도 색, 이 정도 색깔만 해주세요. 색깔만. 이렇게 됐으면 이걸 핀셋이 여기에 어묵볶음을 어묵에, 어묵볶음에 들어갈 토핑들을 각종 토핑들에 넣어주세요. 토핑들에서는 어묵 먼저 넣어주세요. 그리고 토핑 할 때는 안, 너무 많이 넣어주시지는 마시고요. 네. 어, 잠깐만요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네, 됐습니다. 네, 어묵, 어묵은 어묵은 네 개, 지금 현재 일곱 개, 어, 일곱 개 넣은 거고요. 제가 열 개를 넣을게요, 어묵. 근데 이거 할 때는 안 굳은 채로, 토핑이 안 굳은 채로 해도 괜찮아요. 천사점토로 하면. 천사점토는 잘 안 굳고, 아니, 잘 안 붙거든요, 서로. 이렇게 어묵 토핑을 넣고요. 이제 양파 토핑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
토핑, 각종 토핑은 네 개 정도만 넣어주세요. 양파 토핑에 다 넣었고요. 토핑. 안 보이시죠? 죄송합니다. 파 토핑을 다 넣었으면 당근 토핑을. 어. 네, 이렇게 다 넣었으면 아까 전에 쓰던 이쑤시개로요. 이쑤시개로 서로 이 양념을 만든 것이 잘 묻혀지도록 해주세요. 또 양파는 너무 많이 양념이 묻으면 양파 같지 않아요. 그래서 살짝만 주세요. 좀 보이게만큼. 이렇게 섞어주셨으면요. 이런 식으로 섞어주셔야 돼요. 네, 됐습니다. 그러면 그러면 접시에다, 아, 그릇에다가 담도록 하겠습니다. 조심히 담아주세요. 이런 경우는 고기 볶음할 때 접시 만드는 방법을 좀 설명해드렸죠. 이게 좀 왜 잘 안 만들어졌냐면 천사점토에서 갈라졌어요. 천사점토는 갈-, 잘 갈라진다는 게 단점이죠. 네, 오늘은 어묵볶음이 참 잘 될 것 같다고 생각해요. 제가 아직 비닐 지퍼백 그걸 안 사서요. 뒤를 만들려고 해도 못 만들겠습니다. 이번 주말쯤 다이소나 그런 데 가서 사도록 하여서 뒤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되게 만들고 싶었었거든요. 그리고 뒤를 만들고 소개까지 하겠습니다. 이게 너무 넘치는 듯한데 잘하면 들어갈 수도 있겠네요. 두 개 정도.
네, 당겨졌습니다. 안 떨어지게 잘 당겨졌습니다. 네, 어묵볶음 옆샷, 속샷, 뒷샷. <laughs> 이거를 왜 제가 지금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. 색깔도 예쁘게 나왔고요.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. 네, 이상으로 어묵볶음이 만들어졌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